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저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시간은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어릴 적 기억을 더듬어 보면 강화 온수리에서 읍으로 가는 그런 버스를 타면 저는 늘 운전기사분의 뒷자리에 앉곤 했습니다. 그곳은 시야도 좋고 또 아주 좋은 곳이라 생각이 들어서 늘 거기에 앉곤 했습니다. 거기에 앉으면 그 운전기사분이 창문에 이렇게 붙여놓은 여러 가지 운행 시간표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외국 어린 소녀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그런 장면이고 거기에는 그렇게 써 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예. 그분은 전등사에 다니는 절에 다니는 그런 불신자였었는데 늘 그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그 그림을 늘 자기의 운전석 옆에 붙여놓곤 했습니다. 기도하면 저는 그 그림이 먼저 떠오릅니다. 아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저와 여러분은 삼위일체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기독교인으로서 과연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또 왜 기도해야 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성경 말씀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지 그 말씀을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기도를 올바르게 하려면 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올바른 기도란 과연 무엇인가? 이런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다 기도는 하느님의 백성이 하느님과 나누는 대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느님께 또 바르게 응답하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또 하느님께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이 바로 기도라 생각이 됩니다. 1번 보시면 기도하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하느님께서 자신을 드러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 말씀을 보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마침내 너희는 일편단심으로 나를 찾게 되리라. 그렇게 나를 찾으면 내가 만나주리라. 아멘. 하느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당신을 드러내 주시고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만나는 방법이 뭐냐? 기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평택시장님을 한번 만나려고 해도 복잡한 절차와 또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국회의원이나 장관을 만날 때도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대통령을 한번 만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느님을 우리가 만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뭐냐? 그것은 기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찾기만 하면, 기도하면 하느님께서 만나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드러내 주신다. 당신 자신을 드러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나 주시는 데서 그치지 않고 두 번째는 하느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나를 부르며 나에게 와서 빌기만 하여라. 그렇게 하면 들어주리라. 아멘. 기도를 하면 하느님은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하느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에 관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느님을 믿지 않는 재판관, 또 사람도 업신여기는 그런 재판관이었었는데 그 과부의 억울함을 결국은 들어주었다. 하물며 하느님께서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대신에 너희가 낙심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하느님께 계속 기도해라 라고 하는 그런 비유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이 반드시 들어주신다. 아멘. 그러나 심판날에 이런 믿음을 과연 보겠느냐? 기도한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하느님께 끝까지 기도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기도하고 또 수시로 기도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죄를 내가 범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믿고 기대하시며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또 어떤 것을 우리가 기대해야 합니까? 세 번째, 우리 자신이 변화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고린도 후서 3장 18절 말씀을 볼 텐데요. 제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얼굴에 너울을 벗어버리고 거울처럼 주님의 영광을 비추어 줍니다. 동시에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영광스러운 상태에서 더욱 영광스러운 상태로 옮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이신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일입니다. 아멘. 기도는 결국 나 자신을 변화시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의 사람들, 저를 포함한 보통의 사람들은 자신을 변화시키는 노력을 10%를 하고 나머지 90%는 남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바꿔보려고 에너지를 소비합니다만 결국은 실패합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함으로써 남이 아닌 나 자신이 먼저 변화된다고 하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3장 18절 아까 읽은 말씀에서처럼 바울은 얼굴을 가리는 너울이 벗겨지기를 기도합니다. 모세의 예를 들면서 모세가 하느님께 나아갈 때 너울이 벗겨지는 것 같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벗겨지는 것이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얼굴을 가리웠던 그런 너울이 벗겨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자신의 변화된 모습으로 그렇게 하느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울을 벗는 변화는 기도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네 번째, 기도를 함으로써 또 어떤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느냐? 상황이 변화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지만 비가 오지 않게 간절히 기도하자 3년 6개월 동안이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다시 기도하자 하늘은 비를 내렸고 땅에서는 곡식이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아멘. 아까 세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는 나 자신을 변화시키고 또 처지와 상황과 조건들을 변화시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5장에서 인내를 가지고 더욱 기도하자라는 권면을 하고 있는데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해야 합니다. 아픈 사람이 있다면 역시 기도해야 하고 뿐만 아니라 아픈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고 구하는 기도는, 의인의 기도는 앓는 사람을 낫게 해주고 주님께서 그를 일으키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올바른 사람의 간구는 큰 효과를 나타낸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도를 우습게 여기지 말아라. 기도는 조건과 처지와 상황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야고보 제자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예를 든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 중에서 저는 이 표현이 참 좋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지만, 아멘. 야고보가 강조하려고 하는 이 뜻이 뭐겠습니까? 기도를 통해 하느님이 비를 그치게 하고 또 비가 내리게도 해달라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인데, 그런데 그가 특별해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특별하게 보신 하느님을 바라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기도는 처지와 조건과 또 저와 여러분이 처한 환경을, 상황을 바꿉니다. 하느님께서 그렇게 바꾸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꾸고 싶으십니까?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과 소통하는 기도, 또 저와 여러분이 하느님께 기도함이 허락되었다고 하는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늘 감사하시며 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